부정 선우의 부정을 실실이 실실이 물리어 주소니라.
받들어 주시고 엿들어 주시고, 그죠? 오늘 인시기도 들어갑니다. 축원마다 말끝대로 향내나고 덕담대로 축원대로 다 이자손 다 소원 이루게 도와주세요. 그죠? 책시도 해동제자 전환신장님 신의 아이 받으시고, 전라북도 부안군 변산면 격포리 241-6번지 용궁 할매당에 다 그죠? 서해바다 신령님 신의 아이 받으시고, 서해바다 용장원 할아버지 다 그죠? 밀물에 오르시고 썰물에 내리시고 다 물할아버지 물할머니 신의 하이 받으시고, 기자가 부정을 쳤지만은 그죠? 다시 한번 싹 걷어내고요. 다 그죠? 오늘 그죠? 험한 기운 악한 기운 걷어서 말 잘하고 글 잘하게 도우시고,
부정 선우의 부정을 실실이 실실이 물리어 주소니라.
받들어 주시고 엿들어 주시고, 그죠? 오늘 인시기도 들어갑니다. 축원마다 말끝대로 향내나고 덕담대로 축원대로 다 이자손 다 소원 이루게 도와주세요. 그죠? 책시도 해동제자 전환신장님 신의 아이 받으시고, 전라북도 부안군 변산면 격포리 241-6번지 용궁 할매당에 다 그죠? 서해바다 신령님 신의 아이 받으시고, 서해바다 용장원 할아버지 다 그죠? 밀물에 오르시고 썰물에 내리시고 다 물할아버지 물할머니 신의 하이 받으시고, 기자가 부정을 쳤지만은 그죠? 다시 한번 싹 걷어내고요. 다 그죠? 오늘 그죠? 험한 기운 악한 기운 걷어서 말 잘하고 글 잘하게 도우시고.